됐어 됐어. 자, 보자. 그렇지? 일단 칠 번부터 칠 번부터 되긴데? 그냥 뭐 답지 읽어보고 천천히 이거 뭐 그렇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하거든. 이거 두 개를 한번 해봐야지. 두 개를. 역함수 구하라잖아. 그러면 역함수 구하면 항상 y는 에프엑스를 어떻게 흘러가? x는 으로 고쳐서 x는 적당한 식으로 고치면 돼. 그 다음 엑스와이를 바꿔서 y는 f inverse x 이렇게 표현하면 돼. 음, 그치? 그러면 y, 이게 y는 에프엑스 형태라고. 그럼 x는으로 고쳐야 돼. 얘를 찾아내야 되잖아. 그럼 이항하고 y 마이너스 일은 루트 얼마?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양쪽 제곱하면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 엑스 마이너스 이. 그러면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가 사 엑스. 그래서 x라고 하는 건 사분의 일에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그래서 엑스와이를 바꿔버리면 y는 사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맞지? 이렇게 적으면 아, 한 아직 보자. 한 오십 점? 팔십 점? 맞지? 맞잖아. 뭐 틀린 거 없잖아. x는 에서 엑스와이 바꿨잖아. 어, 맞지? 근데 아까 얘기했지. 이거는 역함수가 존재 안 한다고. 기억나? 아까 아래로, 이게 아래로 볼록이잖아. 아래로 볼록이잖아. 이게 다 그려지면 뭐라고? 다 그려지면 일 대일 함수가 아니라고. 맞지? 일 대일 대응 함수가 아니야. 아니다 보니까 둘 중에 하나가 그려져야 돼. 맞지? 이 상황에서 하나 찾을 때 어디서 찾아야 돼? 이게 이건지 이건지 어떻게 알아? 이게 여기서. 그러니까 별 생각 없이 적으면 애들 이렇게만 적고 그냥 답 내고 아 그렇구나 생각해버려. 애들 보면. 맞지? 즉 이렇게 적으면 답이 아니야. 그 야, 이차 함수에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쪽 찾아줘야 돼. 그러려면 그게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이게 다 그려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정의역 어디? 안에 있는 게 영보다 큰 거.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큰 부분. 맞지? 그러면 x가 이분의 일이지. 이 여기서 나온 게 x가 얼마? 이분의 일보다 크다. 그 다음 루트가 영보다 크니까 플러스 일이지. 그러니까 루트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루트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값이 어디 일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래서 y 값이, y 값이 일보다 크거나 같다고. 맞지? 그래서 y 값이 일보다 크거나 같아. 근데 이게 중간에 y는 x를 대칭하면서 y가 어디 온다고? 여기 있는 이 y가 y가 x 자리 오고 x가 어디? Y 자리 온다고. 그래서 y가 일보다 큰 게 뭐가 돼? x가 일보다 큰 부분이야. x가 이분의 일보다 큰 게 어디? y가 이분의 일보다 크다. 그래서 얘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인데 그 중에 꼭지점이 일, 이분의 일이잖아. 그래서 어디? x가 이분의 일보다 x가 일보다 큰 오른쪽만 그려지는 거지. 얘만, 얘만. 그래서 그래서 답에 보면은 거기 정의역 치역하고 거기 이차함수 그래프 다 그린, 그린 다음에 오른쪽에 뭐라 했어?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적혀있지. 거기 답 보면 적어줘야 돼. 그래서 저거를 적어줘야 역함수까지 끝까지 다 되는 거야.
됐어? 어, 됐어. 됐어. 이거 됐지? 그러면 자, 똑같은 거야. 이제 여기서 일 위로 가는 거야. 맞지? 자, 요 옆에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일 위로 갔지? 그럼 여기서 일 위로 가는 거야. 맞지? 그 옆에 거야. 이백이십구 번. 자, 해봐. 해봐. 자, 다시. 여기서 이렇게 갔어? 그럼 거꾸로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갈 거야. 거꾸로. 맞지? 됐어? 여기서 이렇게 갈 거야. 그게 요거야. 이백이십구 번. 됐어? 됐어? 됐어. 먼저 해봐. 먼저 해봐. 이백이십구 번 먼저 해봐. 여기서 루트로 한번 가봐. 여기서 루트로 한번 가봐. 먼저 한번 해봐. 먼저 한번 한번 끄적여보고 봐. 끄적여보고 이백이십구 번 한번 읽어봐. 하긴 할 건데 읽어봐. 읽어보고 끄적여봐. 그래도. 자, 보자. 같이 한번 봐봐. 자기가 풀었다. 어, 풀려? 근데 요거 잘 한번 봐봐. 여기 낚일걸? 낚이는 게 있어 이게. 한번 봐봐. 푼 사람, 푼 다음에 보는 게 나아 이게. 푼 사람 이게 낚이는 지점이 있거든? 아까 여기 어디서? 여기 낚여 맞지? 여기 낚여? 여기도 낚이는 거 있어. 봐봐. 원래 일단 y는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이야. 그래서 아까 저기 보면 완전 제곱식에서 처리했잖아. 그래서 얘를 완전 제곱식 바꿔봐. 그래야 x를 바꿀 수 있어. 왜냐면 여기 x가 퍼져 있잖아. 그래서 한 곳으로 모았어. 그럼 이항을 하지. 그래서 y 플러스 육이라고 하는 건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지. 그래서 제곱이 이거 된다는 건 x 마이너스 사라고 하는 게 루트의 y 더하기 육이지. 그래서 루트의 y 육이니까 x라고 하는 건 루트의 y 더하기 육 플러스 사야. 맞지? 그래서 xy 바꿔보면 y는 루트의 x 더하기 육 플러스 사. 이렇게 적으면 틀려. 어디서 틀렸어? 이렇게 보지 않았어? 아니야? 아, 맞지? 이렇게 보면 틀려. 아니, 맞잖아. 어디서 틀렸는데? 어디서 틀렸는데? 틀리다니까? 이렇게 보면 틀려. 어디서 틀렸어? 맞지? 낚시 포인트가 있지? 약간 한두 개? 어디서 틀렸어? 아, 틀린 게 없잖아. 어디서 틀렸어? 좋아요. 그렇지 않아? 아니야? 어디서 틀렸어? 어디서 틀렸어? 어디서 틀렸어? 또 할까? 일 번, 이 번, 삼 번 오랜만에. <laughs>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준 어디서 틀렸어?
네.
어디서 틀렸어?
일 번,
일 번. 준이 어디서 틀렸어?
이 번.
이 번. 그냥 일, 이, 삼 그냥 생각대로 찍는 건 아니야? 생각하고 있는 거야. <laughs> 이제 선우야 어디서 틀렸어? 그래서 이제 쟤는 좀 풀어졌거든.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풀었지? 어, 맞지? 자, 이게 어디서 틀렸냐면 봐봐. 그냥 제곱할 때는 별 상관이 없어. 자, 생각해봐. 제곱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제곱을 벗길 때는 상관이 있어. 자, 우리는 x가 사야, x가 이야. 양쪽을 제곱하면 x제곱은 사지. 그럼 이거는 성립해. x가 이면 x제곱은 사 성립하잖아. 그럼 이제 거꾸로 x제곱이 사이면 x는 이야.
맞아? 제곱해서 사 되는 거 뭐 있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있지. 제곱을 어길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생각해야 돼. 제곱을 어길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생각해야 돼. 여기서 틀렸어. 맞지? 플러스 마이너스 생각해줘야 돼. 그래서 이거 하나가 있고, 맞지? 이게 하나가 있어. 음, 됐어? 그럼 둘 중에 뭐를 어떻게 찾아? 어떻게 찾아? 있잖아, 여기. 사보다 작대. 사보다 작은 거에서 사 뺐어. 뭐가 돼? 음수가 되지. 사보다 작은 거에서 사 뺐다니까? 음수가 된다고. 밑에 게 되는 거야. 밑에 게 된다고. 맞지? 밑에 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항하고 마이너스의 루트에 y 플러스 육 플러스 사는 x이지. 여기서 바꾸는 거야. 이제 y는 얼마? 마이너스 루트에 x 더하기 육 플러스 사. 맞지? 됐어. 그 다음에 뭐 정의역 응역은 이제 여기서 찾아주면 되지. 아까 했던 x가 얼마? x 플러스 육 맞지? x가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아야 될 거고 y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마이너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y가 얼마? 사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하는 건 애초에 보면은 x가 사보다 작거나 같았으니까 y도 사보다 작거나 같지. 그래서 그냥 갈 때는 여기 맞지? 처음 갈 때는 그냥 방향 정방향으로 갈 때는 우리가 어디? 정의역의 범위. 온방향으로 그러니까 역방향으로 갈 때 이 차에서 루트로 갈 때는 어디? 여기 풀마를 생각해줘야 돼. 맞지? 요 두 개가 중요해. 요 풀이 한번 적어도 그래서 맞지? 음, 특히나 여기 여기가 중요해. 여기가 알았지? 음.